뭐 미모 관리도 하고 <laughs> 미모 관리도 하고.
무슨 관리요? 아, 네네. 뭐예요, 이거는?
산타 할아버지요.
아,
<laughs>
산타치고 너무 애기 같은데?
아, 그래요? 아, 그러면은 수염을 더 그려드리죠 뭐. 아, 이게 무슨 산타야. 이상하잖아요? <laughs>
점장님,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아, 안녕하세요. 저는 롯데리아 발산역점의 점장 이은정입니다. <laughs> 어머, 세상에.
점장님, 실례지만 몇 살이세요?
네. 아, 저 27이에요.
네.
올해 27이에요.
아, 네.
네.
되게 어린 나이신데 어떻게 점장이 되셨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이스크림 못 받으셨어요? 잠시만요. 네, 아이스크림 드릴게요. 238번 고객님. 네.
어린 나이에 어떻게 점장이 되셨어요?
네. 17살 때부터 롯데리아 알바를 했었는데 이제 21살에 매니저를 달고 25살에 점장을 달았어요.
거의?
점장 단 지는 2년 됐어요. 네.
되게 일찍 따셨잖아요. 어떻게 하면 이제 일찍 딸 수가 있어요?
어떻게 하는 것보다는 저는 좀 열심히 했던 것 같은데 배달의 민족이나 요기요 이런 매장 리뷰 같은 거를 최대치로 올리고, 올리려면은 뭘 해야 되나 싶어서 고민을 또 많이 했고, 그래서 고양이 그림도 그려드리고 서비스를 계속 해드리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까 네, 성과가 나서 <laughs> 사장님이 좋게 봐주셨어요. <laughs> 네, 고양이 그림도 그려서 보내드리고.
고양이 그림을 그리셨다고요? 고양이 그림을 왜 그려요?
네. 아, 손님이 고양이 그림 그려달라고 이제 요청을, 예, 하셨는데 제가 그거를 보내드리면서 조금 소통하는 느낌.
네. 요청사항이, 아, 네. 아,
리뷰를 써주시면 감사한데 고양이 그림을 요청하셨는데 리뷰를 안 써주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래서 이제 리뷰에다가 같이 장난칠 수 있는, 제가 문자를 보내면은 답장이 오게끔, 네, 그렇게 고양이 그림을 그렸는데 어느 고양이가 제일 예쁜지 리뷰에 써달라고 그랬거든요.
음, 네,
그래서 그거 써주셔가지고 이슈가 됐었어요. 그런 서비스로 이제 성과가 나서 점장이 좀 빨리 된 것 같아요.
네. 그럼 이제 17살부터 지금 10년 정도 되신 거잖아요. 10년 동안 그럼 계속 근무를 하신 거세요?
그쵸. 계속 쭉 했어요. 원래는 오정선 롯데리아에서 했는데 23살에 이제 발산 롯데리아 와서 계속 일을 했죠.
네. 다른 일은 안 하신 거세요?
네, 다른 일은 안 하고 계속 쭉 일만, 다른 일도 하고 싶었는데 아, 한우물만 파자.
네.
<laughs>
앞에 보니까 미친 텐션이라는 팻말이 있더라고요. 점장님 텐션이 높기로 유명하신 것 같은데.
네. 아, 제가 장난기도 많고 이제 말이 많고 하다 보니까 단골 손님도 많아요.
네.
<laughs> 가지고 막 이제 아버님들 막 어머 아버님 막 이렇게 하는데 이제 그런 거 보고 이제 텐션이 높다.
음,
그리고 이제 배달, 저희가 자체 배달이라고 전화를 주문을 받아가지고 하는 거 있는데 그걸 전화 받을 때 이제 먼저 알아봐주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텐션이 높다, 미친 텐션이다.
음.
김성대님 유튜브에 저도 모르는 사이에 동영상이 하나 올라왔더라고요.
네네.
근데 그 전날에 요기요 행사 때문에 매출이 엄청 많았단 말이에요.
네.
제가 실수를 한 거죠. 전화가 왔는데 조금 장난스러운 말투의 남자분이 전화를 하셨더라고요.
네.
가지고 아 뭐지 이러고 <laughs> 이제 같이 장난 티키타카 티키타카 하다 보는데 자고 일어났는데 유튜브에 동영상이 올라왔다고.
그게 이제 여기 발산점 롯데리아.
네네네네. 저랑 통화한 게 김성대님 유튜브에 올라왔더라고요.
아, 점장님하고 통화한 게, 네. 혹시 어떤 내용이었어요, 그러면?
제가 김성대님이 유러피안 치즈버거를 주문을 하셨는데 너무 바쁜 나머지 제가 사각새우버거를 드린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전화를 해주셨는데 제가 죄송하다고 하면서 어떻게 바꿔드리겠다, 아니면은 뭐 다음에 주문하실 때 말씀해주시면 서비스를 챙겨드리겠다, 이렇게 응대하는 모습의 동영상이었어요.
그 점장님, 이 시간에는 좀 원래 한가한 편인가요?
네. 점심도 끝났고 애들 학교도 퇴근이래 <laughs> 학교할 시간도 안 됐고 저녁 시간도 아니고 직장인들 퇴근할 시간도 아니고 애매한 시간이라 이 시간에는 네, 손님도 없고 배달도 별로 없어요.
아, 점장님이 여기서 하시는 업무는 어떤 거세요?
매장 관리, 청소, 그리고 법적인 서류들, 그리고 인사 관리, 직원들이랑 급여 관리 이런 거 하고 세무 관리도 하죠. 부가세도 내야 되고 서류 관리도 하고 고객 관리도 하고 네, 발주도 하고.
그냥 전체적인 거를 다 하시는 거네요? 아, 햄버거는 안 만드세요?
<laughs> 아, 햄버거도 만드는데 저희 매장에 햄버거를 또 잘 만드는 몇 명이 있어요.
네.
퀄리티를 위해 저는 잘하는 서비스를 하고 네, 햄버거 만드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햄버거를 만들어라.
네. 아,
거의 포지션이 좀 정해져 있는 편이에요.
여기서 이제 일을 하려면은 어떤 조건들이 있을까요?
조건은 없어요. 같이 가족같이 일을 할 수 있고.
채용 공고 보면은 가족같이라는 말을 제일 피하라고 그러던데.
네.
<laughs>
아, 근데 저희는 진짜 친구 같아요, 다.
네.
진짜 다 장난치고, 아, 손님들한테도 그러는데 여기 가족들한테만 <laughs> 그러겠어요.
그 이슈가 있었을 때 무슨 요기요 같은 데서 이제 행사를 했었다 했잖아요.
네.
그런 행사를 이제 하면은 좀 훨씬 더 바빠지나요?
<gasps> 장난 아니에요. 솔직히 말하면 이제 패스트푸드가 업종이 되게 많고 그 요일별로, 일별로, 주별로 행사하는 데가 다 항상 있잖아요.
네.
이제 배달의 민족 플랫폼이 커지면서 월요일엔 족발, 화요일엔 치킨, 뭐 수요일엔 햄버거 이런 식으로도 하고, 이번 주는 롯데리아 주, 다음 주는 버거킹 주 이렇게 하다 보니까 롯데리아 주에는 롯데리아 매출 막 미친 듯이 오고, 이제 행사 끝났다 그러면은 몇백만 원씩 뚝뚝.
네, 네. 네, 네. 아,
<laughs> 네.
점장님은 월급제이신 거예요?
저 월급제죠.
매출 실적에 따른 뭐 그런 거는 따로 없으세요?
아, 없어요.
아, 그래요.
매출이 막 좋아도 똑같은 월급, 적어도 똑같은 월급. 네.
보니까 유튜브도 시작하셨던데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셨는데 조회수가 엄청 잘 나오더라고요.
<laughs> 네. 네. 아, 네.
비결이 있으신가요?
이제 그 한 번 이슈됐던 것 때문에 많이 봐주셔가지고 제가 영상을 아직 미숙해가지고 컨텐츠가 없어서 완전 저퀄이거든요.
어떤 거 올리세요, 주로?
저 그냥 일상도 올리고 몰카도 해볼까 하고 몰카도 올렸는데 망했어요. <laughs>
여기 이제 한가한 시간은 주로 뭘 하세요?
뭐 미모 관리도 하고 <laughs>
무슨 관리요?
미모 관리도 하고 뭐 커피 한 잔도 우아하게 좀 마시고 밖에를 보면서 나뭇잎이 다 떨어졌구나 <laughs> 동료들 있으면 동료들이랑 장난치고 깜빡한 업무 있나 한번 보고 발주 한 번 더 체크하고 리뷰도 봐요.
아, 네네. 음, 이 시간, 아,
중간중간 계속 수시로 확인해요. 5분에 한 번씩 막 계속 집착하듯이 보는 경우도 있어요.
배달앱이 엄청 많이 쓰시잖아요. 리뷰도 엄청 많을 것 같은데.
리뷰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제가 치즈 스틱이랑 치킨 너겟을 하고 있는데 이번 달에 치즈 스틱이 1000개가 나갔더라고요. 리뷰 이벤트로.
아, 네네네.
근데 리뷰는 7월 달부터 1월 달까지 올라온 게 총 배민에만, 요기요에만 800개밖에 안 돼요. 요기요 행사가 있어가지고 1000개가 나간 거예요.
아, 800개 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게?
네.
많은 게 아니에요.
리뷰 이벤트로 나간 게 훨씬 많은데요? 달에 1000개가 나갔다고 치면은 달에 올라오는 건 한 50개 되나?
리뷰 관리 이런 거를 직접 혼자만 다 하세요?
아니요. 다 같이 돌아가면서 내가 그린 그림이 올라왔나? 이러고 막 5분에 한 번씩 막 클릭해보고 기다리고 있고, 내가 혹시 막 컴플레인 이런 거는 없나?
프랜차이즈 이제 햄버거 가게인데 그런 거 치고는 단골 분들이 좀 있으실 것 같아요.
오, 장난 아니에요. <laughs> 저희랑 막 수다 막 전화하면은 이제 먼저 알아보면은 항상 먹던 걸로 주세요 이러면은 알아서 착착착착 갖다 주고.
네. 아, 진짜요?
<laughs> 이런 거 조심해야 합니다. 실링이 잘 안 되면.
아예 새 컵에다가 또 다시 하시나요?
네, 이게 한번 찌그러지면은 잘 안 붙더라고요.
아,
그래서 저런 거는 재활용으로 제가 먹습니다.
음.
네, 다녀오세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네.
자주 오시는 기사님이신가요?
저희는 저희는 다 저희 매장 좋아해 주시는 기사님이 있어가지고 인기 매장이어서 전투콜을 하신다고.
그 인기 비결이 있어요?
<laughs> 기사님들한테 이제 웃으면서 막 오셨어요 그러고 추운 날에는 이제 갖고 있는 핫팩이 여유가 있으면은 핫팩도 하나씩 드리고.
음, 유튜브 영상 보니까 풍성대님 댁에 가셔서 방송 한번 하고 오셨더라고요.
네. 네.
네, 그거는 어떻게 하신 거예요?
이제 풍 선생님이 이제 뭐 출연료 이런 거 없이 흔쾌히 해주신다고 같이 홍보 영상을 찍어주셨는데 대신에 이제 컨텐츠를 올리고 싶다고 하셔서 오케이가 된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스케줄이 바뀌어가지고 생방송으로 이제 진행이 된 거였죠. 아프리카 생방송에 잠깐 출연했었던 좋은 추억도 <laughs> 남아있.
거기 나오시고 나서 배달 상승했었나요?
네. 아니요. 저희 돈 좀 내주신다더니 아무도 안 오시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laughs> 이렇게 저으면은 토네이도 드릴게요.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저 발주 이렇게 신청했어요.
아,
이렇게.
<laughs> 근데 이번 주 주말에 장사가 안 돼가지고 좀 줄였어요. 양상추 이런 거.
앞에 카운터에서 안 계실 때는 여기서 전산 업무 보고 계신 거세요?
그쵸? 여기 앉아가지고 계속 컴퓨터 보고 냉장고 열었다 닫았다가 막 숫자 세고 막. <laughs> 네.
파악하느라고.
이게 왜 이렇게 많지? 이러고 장사가 안 됐었나? 이러고 계속 숫자 세고.
점장님은 몇 시부터 몇 시까지 근무하세요?
저 4시부터 1시까지가 정상 근무 시간이에요. 원래는 수요일만 쉬었는데 이번 주는 수목 쉬기로 했어요.
10년 동안 근무하셨다고 하시면서 다른 일도 이제 하고 싶으셨다고 하셨잖아요.
응.
근데 다른 일 이제 안 하고 계속 이 일을 하셨던 이유가 있으실까요?
응. 다른 일도 생각을 많이 했는데 서비스직을 하다 보면은 현타가 올 때가 있어요.
네.
<laughs> 이제 진상? <laughs> 블랙 컨슈머 이제를 만나면은 아, 내가 왜 이러고 샀나 싶기도 하고, 그래서 서비스직 말고 이제 살짝 회사 막 멋있잖아요.
음. 음.
살짝 그 블루 라이트 안경 쓰고 컴퓨터하고 서류 해가지고 막 보고 드리고 멋있잖아요. 그런 것도 해보고 싶고 막 정장 입고 일도 하고 싶고 많았는데 우리 단골 손님들과 이별하는 것도 조금 아쉽고 <laughs> 그리고 이제 사람들하고 그런 데는 되게 조용하죠.
음. 네.
적막한 분위기.
음.
사람들하고 얘기하는 거에서 막 이렇게 맞들여 사는데 좀 노잼일 것 같아서 그냥 이 일을 계속 <laughs> 하는 게 내 적성에 맞겠다.
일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저 롯데리아는 이제 고1 때부터 시작해서 점장님은 이제 고2 때 만났죠.
네. 점장님은 어떤 분이세요?
점장님은 굉장히 그냥 영상에서 나오는 거랑 거의 똑같다고. <laughs> 예.
점장님이 여기 가족 같은 분이라고,
<laughs> 아, 그죠, 그죠. 점장님이 분위기 매혹하죠. <laughs>
<laughs>
점장님 분위기 메이커라고 하는데,
맞아요? 아니 그냥 뭐 하나 얘기하다 보면은 이제 이상한 얘기를 하니까 얘네가 이제 살짝 짜증 나면서도 웃어주더라고요.
네.
<laughs>
그 시간 딱 맞춰서 이제 투입을 하시나요?
예, 1분이라도 늦으면 또 점장님이 뭐라 하기 때문에 빨리 들어가야 됩니다.
네.
이제.
하지만 저는 너무 추운걸요? 여기 그림 그려달래요. 이렇게 있으면은 제가 어우, 여기 다 제 단골 손님들이에요.
단골분이신가요? 아, 여기 점장이 없으면 매출 떨어지겠네요.
<laughs> 아, 근데 저의 존재는 모르세요.
네.
<laughs> 이렇게 해서 근데 그림을 저는 잘 못 그리고 그 잘 그리는 애가 있어요.
뭐예요, 이거는?
산타 할아버지요.
아,
<laughs>
산타치고 너무 애기 같은데?
아, 그래요? 그러면은 수염을 더 그려드리죠 뭐. 이게 무슨 산타야? 이상하잖아요? <laughs> 아니 이게 뭐야? 저는 그림에 소질이 별로 없습니다.
아니 근데 요청사항에 그림 그려달라고 다들 일부러 그냥 하시는 거세요? 이걸 알고?
아, 제가 내 핸드폰 있지? 이렇게 저희 매장을 또 찜을 해놨어요.
음.
이렇게 해놨어요. 이거는 저희 그때 이슈 됐던 거예요. 이슈 됐던 거고 이거는 손님한테 받은 거예요.
아,
단골 손님 있는데 그 애기 손님인데 이거를 그려가지고 기사님 통해서 저희 매장에 보내줬어요.
뭘 봤? 네. 아, 갖다, 아,
그때 그림 너무 고마웠다고 이제 그걸 같이 그려주셨어요. 이것도 손님한테 받은 거.
음.
이렇게 해서 네.
배민에다가 직접 올려놓으신 거예요?
네네. 서비스 하는 분들이랑 사장님들 있잖아요. 가게 운영하시는 사장님들. 또 많이 좀 관심 가져서 보지 않을까요?
뭘요? 이 영상을요?
저를요.
아,
<laughs> 맛있게 드세요.
본사에서도 좀 많이 칭찬해 주지 않으세요?
본사에서 본부장님한테도 연락 오고 지점장님도 처음 봤어요.
아우,
저는 이것 때문에 처음 봤어요. 지점장님 얼굴을.
지점장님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아, 저번에 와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했고 비 오는 날이었는데 그리고 우리 같이 밥 먹기로 했잖아요. 같이 꼭 먹어요. <laughs>
이제 서비스직 일하시는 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 있으실까요?
서비스직을 하다 보면은 거의 사람을 대하는 일이다 보니까 재밌는 일도 많은데 기분 나쁜 일이나 속상한 일도 많을 거예요. 근데 그냥 속상하고 기분 나쁘고 black consumer가 와도 그래 그러겠지 그냥 이러고 <laughs> 말아버리는 게 마음이 편하고, 네, 그냥 좀 장난스럽게 많이 이렇게 다가가면은 손님들도 그렇게 장난스럽게 오더라고요. 그렇게 친해지면은 black consumer도 짱친이 될 수 있습니다. 이건 진짜로 black consumer를 짱친으로 만들면은 좋아요.
음.
힘내세요. <laughs>
점장님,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으세요?
저 하고 싶은 말 있어요.
네.
그 유튜브 이슈 됐던 게 누락이었잖아요. 어쨌든 간에. 근데 자꾸 전화해서 이거 자꾸 제대로 보냈는데 안 보냈다고 자꾸 전화하시는 거 안 돼요. <laughs> 제가 다 CCTV 돌려보고 <laughs> 확인하고 나가는 건데 진짜 실수했는지 안 실수했는지 확인을 하고 나가는 건데 갔는데 안 갔다고 그러시면 진짜 곤란합니다. 그리고 사장님이 월급 좀 올려주면 좋을 것 같고 <laughs> 매장에 좀 많이 놀러와서 좀 재밌게 놀고 싶고 많이 놀러와줬으면 좋겠고요. 제 유튜브 악플 달지 말고 <laughs> 이상한 동영상 올려도 그냥 웃고 말아주세요. 웃으라고 올리는 거니까 오는 것 같아요. 안녕.
네, 감사합니다.
<laughs>